방금 소개받은 권희영입니다. 어, 오늘 이 교학사 한국사 교과서 살리기 운동 어, 시민보고에 참석하게 돼서 저로서는 이 교과서를 집필한 당사자로서 어, 그동안에 느꼈던 어떤 그 간단한 어떤 소감, 아울러서 이 감사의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돼서 대단한 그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 이 우리나라가 이제 이 안팎으로 어 여러 가지 그 이 어려운 상황에 있고, 특히 어려운 사건이 그 생겼을 때, 뭐 대규모의 어떤 그 테러라든가, 이 북한의 이 어떤 도발이라든가, 혹은 참사라든가 이런 그 이 사건들이 생겼을 때, 어, 이, 이 팔십 년대 이후에 그 전 시대에서는 이 보기 드물었던 아주 기묘한 현상들이 관찰이 됩니다. 그 기묘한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일어난 것이 어떠한 종류의 성격이든 간에 기본적으로 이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이 그 안보를 흐트러뜨리고 교란하고, 그래서 이 정치 싸움으로다가 모든 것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그 이 독특한 그런 그 흐름을 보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일어났던 것이 이 광우병 파동이죠. 존재하지도 않는 이 미국산 소고기 그걸 가지고서 무슨 뭐 이 뇌에 뭐 구멍 뚫린다는 식으로다가 먹기만 하면 그런 식의 그 유언비어 괴담이 온 나라를 뒤흔들었을 뿐만 아니라 중고등학생까지 완전히 이 뒤흔들어가지고 이 서울 시내에 중고등학생들이 나와가지고 어 시위와 데모, 촛불 집회 등을 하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어, 과연 미국산 소고기를 먹는 사람들이 미친 사람들일까요? 아니면 그 선동을 하는 사람들이 미친 사람이었을까요? 어쨌든 간에 이 전혀 과학적인 근거도 없이 영 점 일 퍼센트의 과학적 근거도 없는 유언비어들이 세상을 어, 완전히 어지럽히고 그야말로 혹세무민하는 세상이 우리나라에서는 도래했고, 그것이 여러 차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유언비어와 선전선동이 한국 사회에서 먹힌다고 한다면 그 먹히는 데는 먹힐 만한 이유가 존재하기 때문에 먹힙니다.
우리 사회가 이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이 든든하고 나라에 대한 이 그 신뢰, 국가에 대한 신뢰가 있다고 한다면 어떤 사건이든지 그 사건 하나가 일어났을 때 국민 전체를 뒤흔드는 일이라는 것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국민들을 단결하게 만들죠. 미국 같은 경우 구일일 사태 일어났을 때, 구일일 테러 사건 이후에 미국 국민들은 총단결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미국의 안보를 강화할 것인가에 여야 할 것 없이 뜻이 모아서, 모아져서 미국을 새로운 이 안보 장치를 가진 그런 국가로 다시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국가라고 한다면 어떤 위기가 닥치고 재난이 닥쳤을 때 바로 이와 같이 수습해 나가는 것이 일상적인 일입니다. 그래야지만 바로 선진국이 될 수 있고 국가는 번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슨 사건만 일어나면 그것이 확대돼가지고 정쟁으로다가 이끌어가고 이끌려져 가고 결국은 국가를 흔들흔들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바로 그와 같은 사건이 일어나는 거에 밑바닥에 무엇이 깔려 있겠는가 하는 것. 저는 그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역사인식의 문제하고 관련이 됩니다. 왜냐하면 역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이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어느 나라에서 살고 있는가? 우리는 어느 나라에 충성을 바쳐야 되는가? 하는 것이 바로 역사 교육의 핵심을 이룹니다. 그런데 이천삼 년도에 교과서들이, 근현대사 교과서들이 출판된 이래, 그리고 사관의 문제에서 볼 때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민중사관이 완전히 노골화된 이래 우리가, 우리 청소년들이 어떻게 배웠습니까? 우리 대학생들이. 대한민국은 망해야 될 나라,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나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김일성이 통치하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이건 정통성을 가진 나라. 이런 식으로 배웠습니다. 제가 근간에 이 모처에 가서 이 강연을 한 적이 있어요. 어, 제가 이 해방 이후에 그 가장 그 이 우리 건국에 있어서 위대한 역할을 한 인물이 누굴 거냐고 이 질문을 했는데 그 대상들은 이십, 삼십 대의 이 그 직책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십, 삼십 대, 이제 막 신입 직원들이죠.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이 그렇게 질문했더니 두 이름이 딱 나옵니다. 하나는 여운형, 다른 하나는 김구.
자, 제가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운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줬습니다. 여운형은 일제시대 때 이 이르쿠츠크파 공산당으로서 공산주의 운동에 가담해가지고 일제시대 내내 공산주의 운동을 하다가 해방이 되고 나서 이 이른바 이 통일전선이라고 하는 전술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는 데 일조하려고 활동을 했고, 그리고 나서 결국은 자기가 활동하고 있는 터전 대한민국을 믿지 못해가지고 자기 두 자녀를 김일성한테 맡겨가지고선 이 보호해달라고 얘기한 사람입니다. 이건 전적으로 반대한민국적인 활동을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질문했습니다. 한, 한 스무 명 되는 가운데서. 여러분, 제가 저와 같은 얘기를 혹시 제가 말하기 이전에 알고 계신 분 한번 손 들어봐 했더니 딱 한 사람이에요. 자, 신입 직원으로 들어왔다고 한다면 나름대로 역사시험 역사 열심히 공부해가지고선 들어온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만이 이 여운형이 이 제대로 여운형을 제대로 알고 있었고, 나머지 모두는 여운형을 민족 지도자로 알고 있어요. 대한민국을 위한. 바로 이것이 역사 교육의 현실입니다. 바로 이천이 년서부터 시작된 이와 같이 완전히 청소년들의 교육 현장을 완전히 장악해버린 이와 같은 이 종북적 역사관이, 민중사관에 입각한 종북적 역사관이 인민민주주의를 대한민국에서 세우기 위해서 이 교실을 장악해 나갈 때 어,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이 생각한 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앞에 앉아 계시지만 이용훈 교수 같은 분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이 교과서 포럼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이 교과서가 잘못됐다, 그리고 이 대한, 대한 교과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운동을 일으켰었죠. 그러나 그것은 지금 명명한 대로 대안 교과서였습니다. 따라서 학교 현장에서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교과서가 아니었어요. 학교 현장에서 사용하면서 대한민국 청소년들의 이 그야말로 썩어가는 좌익사상에 의해서 썩어가는 영혼을 구출하기 위해서 교학사 교과서를 집필했습니다. 그러나 출판되기도 전에 뭐 유관순은 여자 깡패 존재하지도 않는 뭐 김구 테러리스트 등등 온갖 유언비어 날조를 가지고 선동을 했습니다. 어쨌든 그러한 선전 선동에도 불구하고 교학사 교과서는 궁극적으로 출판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결국 출판이 되기까지 진짜 학계의 원론들, 언론계 옆에 계시지만 이 조갑제 대표님 같은 분들, 또 이인호 선생님 같은 분, 어, 진짜 이런 분들의 헌신적인 노력을 통해 가지고 여론이 많이 확인됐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출판되고 나니까 온갖 유언비어 이 장구 하나하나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역시 선전, 대규모 선전선동을 했습니다. 그것과 맞서 싸워야 됐습니다. 그러나 결국 맞서 싸웠고 결국은 수정을 거쳐서 출간되기 이르렀습니다. 출간됐더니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를 현장에서 채택하는 문제가 나오니까 전교조가 조직을 총동원해가지고 이미 교학사 교과서를 채택한 학교까지 와서 뭐 협박, 뭐 선전선동, 뭐 시위, 뭐 등등 온갖 수단을 써가지고 채택하는 학교를 전부 다, 다 무릎 꿇렸습니다. 무릎 꿇렸다는 말에 이 그 교과서를 채택했다가 포기한 학교 교장 선생님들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사람들이 만드는 교과서를 그 사람들의 굴복, 그 사람들의 굴복해가지고 학생들한테 가르친다고 하는 것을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물론 처음에 교학사 교과서 선택해 주신 거에 대해서는 제가 감사합니다. 그러나 왜 그걸 지키지 못합니까? 협박이 들어온다 해가지고 학생들을, 학생들의 영혼을 썩게 만드는 그런 교과서를 사용하게 만듭니까? 저는 거기에 교육자의 양심이 다 달려있다고 봅니다. 절대 그런 일이 반복돼서는 안 됩니다. 교육자는 교육자답게 적어도 학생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월호 참사 같은 게 나타나죠. 선장이 먼저 도망쳤습니다. 자기 목숨 살자고. 학생들 먼저 생각하고 이 배에 탄 이 배 손님들 먼저 생각해야죠. 그 안전을 먼저 생각했는데 먼저 도망갔어요. 자기 한 목숨 구하고자. 그러면 학교 현장에서 교장 선생님은 이 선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뻔히 학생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좌익사상들에 의해서 물들어가고 소모품으로 전락할 위기에 놓여 있는데 내팽개치고 혼자서 안전하게 살고자 교학사 교과서 포기하고 좌익 교과서 쓰겠다? 저는 한국의 교육계가 심각하게 반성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이 부산의 부성고등학교 하나가 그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교학사 교과서를 채택하고 끝까지 그 역시 그 마지막 남은 한 학교조차도 이 전교조가 달려들어가지고 취소시키려고 했지만 이사장님과 교장선생님 끝까지 지켜가지고 채택을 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리더가 확실한 소신을 가지고 지키면 지킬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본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선장의 병장이 먼저 도망가는 일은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배이건 항공기건 학교건 각 기관이건 어디든 마찬가지입니다. 리더는 그 조직과 목숨을 같이 해야 됩니다. 그 각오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전교조의 위협에 더 이상 굴복되지 않는 이 학교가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학교 현장에서는 사라질 뻔했지만 어, 이걸 시민사회에도 널리 보급해가지고 이 다음 기회라도 이 교학사 교과서를 널리 알리고 결국은 이 대한민국 학생들이 이 좌파 교육에 의해서 영혼이 썩어가는 것을 막고자 헌신적으로 노력을 해 주셨습니다. 뭐 서경석 목사님 비롯해서 뭐 공교육연합회 또 조갑제 대표님 그래서 특히 그, 그런 가운데서 아주 그 실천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신 분이 있죠. 누구죠? 예, 조전혁 그 이 교수가 사이트까지 만들어가지고 이 교학사 교과서 살리기 운동 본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학교에서 꺼져가던 불씨를 시민사회에서 다시 살렸고, 거기서 그 제가 듣기로는 일만 오천 부 이상을 소화했다고 합니다. 그거는 이 학교 현장에서 소화한 걸로 따진다고 한다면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평균 육십 개 학교가 교과서로 채택한 것과 같은 분량입니다. 그 정도로 훌륭한 일을 하셨습니다. 자, 이것은 첫 출발에 불과하고 우리는 적어도 대한교과서 때보다는 지금 한 단계 더 전진해 있습니다. 내년에는 지금보다 한 단계 더 전진할 겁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힘이 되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우리가 있는 대로 서로 각자 가진 능력을 전부 다 합하고, 어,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제대로 된 역사, 그야말로 바른 역사로 청소년들을 교육하게 되기를, 어, 결국은 이 오고야 마는 그 날을 위해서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